아멘. 오늘은 부지런히 행하고 선 행하다 낙심치 말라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육체를 주셨기 때문에 마음은 간절하고 마음은 열정이 있고 마음은 있었지만 몸이 따라가지 않아서 실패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지난날에 돌아볼 때 많은 사람이 아쉬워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학창시절에 아, 그때 공부할 때 조금만 더 공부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후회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그 시절로 돌아가면 똑같은 상황에 처하면 공부를 더 잘하고 일을 더 열심히 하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몸이 따라가지 않는 거예요. 좋은 날씨, 가을, 겨울 이렇게 차가운 날씨에는 정신이 맑아지는데 이렇게 또 한겨울 지나서 봄이 되고 이렇게 여름으로 되면 우리는 지치고 체력적으로도 한계를 느끼고 마음도 점점 피곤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중력 있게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공부를 안 되고 나른해지고 졸고, 졸리기도 하고 잠을 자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점점점 우리의 몸이 깔아앉아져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열심히 하려고 하고 노력하려고 하는 건 좋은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게으름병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게으른 것은 어떤 상태냐? 배가 너무 고파요. 그러면 배가 고프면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힘들다고 밥도 자기가 안 해서 옆에 사람이 찾아줬어요. 갖다 줬어요. 그런데 너무 힘들어서 밥을 먹기를 힘들어하는 거예요. 게으른 사람은 밥이 가까이 있고 음식이 있어도 손으로 떠먹기를 싫어하느니라. 우리의 마음이 게을러지기 시작하면 끊임없이 끊임없이 처지고 나태해지기 쉽습니다. 계절적으로 환경적으로 어렵다고 해서 우리가 지치고 포기해버리면 안 되는데 우리의 마음에 게으름병이 들어오는 거예요. 뭐가 들어온다고요? 게으름병. 게으름이 들어오면 일을 하다가도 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는 잘해. 그런데 해야 할 일은 하기 싫어. 이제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해야 되는데 하지 않으면 그 시간을 놓치게 됩니다. 우리 학생들 어린아이 때부터 우리 저기 설아부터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데 공부 안 하고 게임만 하려고 하거나 다른 거 하면 안 되겠죠. 어린아이들도 하고 싶은 게 있어요. 그거는 게으름을 피지 않아. 나쁜 쪽으로는 사람이 부지런해요. 인생들이 죄를 짓기에 아주 신속하도다. 너무너무 사람들은 죄를 짓고 자기 즐거움을 위해서 좋지 않은 것을 위해서는 자꾸 시간을 막 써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생산적인 일을 위해서, 나의 인생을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투자해야 되는 시간에 대해서는 너무나 아까워하고 인색해져 버리고 있어요. 지난 한 주간을 돌아볼 때 저와 여러분이 또 돌아볼 것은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영혼의 호흡이에요. 우리 영혼이 살아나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고 나면 우리 영혼이 호흡을 하게 되는데 기도하는 것이 영혼의 호흡을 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기도를 끊쳐버리고 기도하기를 쉬게 되면 영혼이 점점 쇠약해지게 되고 처지게 됩니다. 또 배가 고프면 맛있는 음식을 먹으려고 우리는 열심히 노력을 해요. 어디 가서 먹을까, 어디 가서 먹을까 맛집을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 영혼이 굶주려 있고 허기를 느끼고 갈팡질팡하지 않고 마음이 불안하고 답답하고 이 모든 영, 현상은 우리가 영적으로 영의